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7장 1절로 10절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이 시간에는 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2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야곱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5장 20절로 26절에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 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23절을 보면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물려주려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에서가 맏아들인 데다가 이삭이 처음부터 에서를 편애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5장 28절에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에서는 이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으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으므로 장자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려는 이삭의 의도는 하나님의 뜻을 가리는 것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는 것을 안 리브가는 이삭을 속이고 야곱이 축복을 받도록 술수를 썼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에게 자기가 별미로 만든 음식을 이삭에게 갖다주고 장자의 축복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리브가는 에서가 받을 축복을 야곱이 차지하도록 하는 일을 주도했는데 이는 정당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야곱이 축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해도 세상적인 책략과 술수를 사용하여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리브가의 방법은 옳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리브가의 행동은 결국 가정의 불화와 불행을 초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의지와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삭이 장자인 에서에게 가문의 축복권을 넘겨주려 했을 때 리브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리브가가 임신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계획대로 이삭을 속여 야곱이 축복권을 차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속임수의 대가는 컸습니다. 이삭의 집안이 깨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야곱은 낯선 땅에서 20년 동안 나그네 생활을 해야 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다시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만일 리브가가 하나님을 믿고 그 계획대로 끝까지 인내했더라면 그녀의 가족은 행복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15장 4절을 보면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듣고도 이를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의 여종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결국 훗날 이삭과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대립관계가 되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릴 줄 모르고 조급한 마음에 인간적인 수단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항상 심각한 후유증을 불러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인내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오묘한 계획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눈을 활짝 열어서 조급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인도하심에 따르도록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하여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았던 사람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요셉은 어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장소, 어떤 관계, 어떤 상황에서도 그 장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그곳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살펴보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고 자신의 생각은 철저히 포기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하고 꿈꾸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원치 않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정이 화목하지 못하고 각종 어려움에 시달릴 때 이러한 회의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주변 환경이 어떠하든 지금 어느 곳에 거하든 그곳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그곳을 이끌어 가심을 믿어야 합니다. 모든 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나는 그분의 일의 참여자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우리 삶에 뿌리 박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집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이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신에게 어떠한 직분이나 직위가 있으면 하나님은 온데간데없고 자신이 앞에서 모든 일들을 진두지휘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받아서 장소, 상황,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이 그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끊임없이 기도하게 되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설령 일이 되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치 않고 끝까지 신뢰하다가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요셉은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절한 것을 꿈꾸었지만 형들에게 배신당해 종살이를 했고 훗날 형들에게 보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라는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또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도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울 왕을 전쟁터에서 죽게 했습니다. 요셉과 다윗 왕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의심하지 않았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일의 일부분이 되어야 합니다. 내 의도대로 이끌어 가려는 마음을 주님에게 온전히 드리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 주님의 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동시에 주님의 역사를 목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기꺼이 포기하는 결단을 하고 모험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포기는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자신의 인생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며 우리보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분과의 친밀함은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고자 하는 매우 위험스러운 모험과 동역을 통해서 깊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가정, 학교, 직장, 사업장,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이 속해 있는 그곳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원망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겠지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은 꼴보기 싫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난 것이 원망스러울 수 있지만 세월이 흐르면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 자신을 연단시키고 성숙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때가 옵니다. 우리는 요셉과 다윗처럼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자신의 생각이나 결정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하고자 하는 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묵묵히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일을 하다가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2절로 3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자신을 배신하고 버릴지라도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버리고 배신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무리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도 고난과 시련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하게 하는 법이 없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했으니 어떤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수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그랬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왕궁에서 지내다가 하루아침에 광야로 도망하는 신세가 되어 40년 동안 험난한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닌 동족을 구원하려다가 억울하게 도망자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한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생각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을 때 절망하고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각종 부정과 비리가 만연한 주변의 환경을 보며 또 마음에 들지 않는 가족들을 보며 내가 왜 이러한 고통을 당하며 고생을 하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신을 갖기보다는 그러함에도 이곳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자신의 사역, 자신의 은사, 그리고 교회 내에서 자신의 지위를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린 것처럼 제단 위에 올려놓지 않으면 주님은 그 사람도 그의 사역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기보다 자신이 하고 있는 사역의 종이 될 것입니다. 사역이 우상인 것입니다. 또 성령이 아닌 교만과 육체가 그 사람을 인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여기 당신의 제단 위에 나의 모든 은사, 나의 모든 재능, 내 모든 명예와 지위, 그리고 당신이 나를 불러주신 사명, 나의 힘, 명석함, 능력을 올려놓습니다. 이 모든 각각의 제물에 대해 내가 주께 하옵소서. 당신이 내게 돌려주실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이 순간 이후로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소유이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육체가 나를 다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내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기 위해 이 신들을 섬겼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평안을 주옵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야망을 온전한 죽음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이 기도를 자주 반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큰 부르심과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더 많이 더 자주 이러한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포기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릴 줄 모르고 조급한 마음에 인간적인 수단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항상 심각한 후유증을 불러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인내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오묘한 계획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눈을 활짝 열어서 조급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인도하심을 따르도록 자신의 주도권과 의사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장소, 어떤 관계, 어떤 상황에 거하든지 그 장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그곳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무슨 일을 하고자 하는 주도권과 의사권을 기꺼이 포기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어리석은 우를 범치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